아, 진짜 또 시작이네. 옆집에서 밤마다 이상한 소리 나기 시작한 지 한 달째임. 처음엔 그냥 층간소음인가 했는데 갈수록 소리가 너무 음산한 거임. 막 쿵쿵대다가 끙끙 앓는 소리 나고 잠을 잘 수가 있어야지. 이러다 진짜 나 병 걸릴 것 같더라. 도대체 뭐 하는 소린가 궁금해서 미칠 지경이었음. 몇 번을 망설였는지 모름. 무섭긴 한데 이대로는 안 되겠는 거임. 결국 큰맘 먹고 찾아갔음. 심장이 진짜 미친 듯이 뛰는 거임. 쿵, 쿵 하고 문을 두드렸는데 갑자기 소리가 뚝 끊기는 거임. 그리고 문이 스르륵 열리더라. 문이 열리는데 땀 범벅된 옆집 아저씨가 서 있는 거임. 온 방에 헬스 장비가 가득하고 방금 바벨 내려놓은 듯 숨 헐떡이시더라. 아, 그 기괴한 끙끙 소리가 운동 기합 소리였던 거임. 나 진짜 너무 민망하고 안심돼서 황급히 죄송하다 하고 도망쳤음. 여러분도 혹시 옆집에서 이상한 소리 나서 찾아갔다가 황당했던 경험 있으신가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